얘들아 안녕. 선수학 이십오 시 오월 팔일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문제인데 다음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얘기를 하지. 자, 그럼 우리가 항등식이 뭔지를 좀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씨엑스 더하기 d라고 할 때 항등식이 되기 위한 조건은 x의 계수가 같아야 되고 상수항도 같아야 된다 라는 조건을 알고 있을 거야. 자, 그럼 보기에 나와 있는 좌변부터 정리를 해주면, 자, 퐁당퐁당 분배 법칙을 통해서 오 엑스 마이너스 오 더하기 사는 사 엑스 더하기 네모가 될 거고요. 좌변 아직 정리가 덜 됐죠? 좌변의 상수항은 좀 계산해줘서 오 엑스 마이너스 일은 사 엑스 더하기 어떠한 네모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란 말이지. 자, 그럼 우리가 네모를 구하기 위해선 좌변과 우변을 동일하게, 지금 좌변의 x의 계수는 오이면 지금 우변에는 x의 계수가 사 엑스, 하나, 사밖에 없죠? 따라서 플러스 x를 해주면 오 엑스가 될 거고요. 뒤에 없는 상수항은 네모 빈칸에다가 채워주자라는 거죠. 따라서 네모 안에 알맞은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된다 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등식의 성질인데, 자, 등식의 성질하면 우리가 몇 가지, 네 가지를 기억해 줘야 될 것 같아요. 그 네 가지의 등식의 성질, 양변에 더하기 같은 숫자를 더해도 우리는 식이 성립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고요. 그러니까 A와 B가 동일한다면 양변에 같은 숫자를 더해도 식은 성립하고요. 같은 숫자를 빼도 식은 성립할 거고요. 같은 숫자를 곱하여도 식은 성립할 거고, 자, 같은 숫자로 나누어도 식은 성립하는데 나눌 때 주의할 점은 뭐였어? 이때 나눠주는 씨가 절대로 영이 되면 안 된다 라는 조건이 있었어요. 이 네 가지 등식의 성질을 생각하면서 일 번부터 오 번의 보기를 한번 보자라는 거예요. 첫 번째, 일 번 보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A와 B가 동일한데, 자, 오 마이너스 A 그리고 오 마이너스 B가 동일하다라고 얘기를 하잖아. 자, 오 마이너스 A는 좌, 덧셈의 교환 법칙을 사용해서 마이너스 A 더하기 오라는 걸 알고 있을 것이고, 그 다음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B 더하기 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얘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A 앞에 어떤 숫자가, 자, 마이너스 일이라는 동일한 숫자가 A와 B에 곱해진 거죠. A와 B의 동일한 숫자 마이너스 일이 곱해진 거고요. 그 다음에 동일한 숫자인 더하기 오가 된 거죠. 이를 통해서 일 번은 등식의 성질 사용된 거 맞고요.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사분의 A는 B라고 되어 있는데 이 경우에 선생님이 양변에 동일하게 사라는 숫자를 좀 곱해보려고 해요. 똑같이 사라는 숫자를 곱해주면은 자, 좌변은 사가 서로 뭐가 되니까 약분이 되기 때문에 좌변은 A만 남는데 우변은 사 비가 되는 거 맞죠? 이 상태에 선생님이 동일하게 삼이라는 숫자를 더해준다면 A 더하기 사는 사 비 더하기 삼이라는 이 번 보기도 성립되겠네요. 삼 번을 보면은 자, A는 마이너스 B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 자, 좌우변에 동일하게 일을 더해주면 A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B 더하기 일, 즉 교환법칙 사용해줘서 일 마이너스 B라고 써도 괜찮겠네요. 자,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좌변이 아직 정리가 덜 됐잖아요. 선생님이 그래서 분배 법칙을 해보려고 해. 그럼 이 에이 마이너스 이는 비 마이너스 이라고 했는데 문제에서 누구랑 누가 똑같아. 이 에이는 B라고 되어 있죠. 자, 이 에이는 B, 동일한 숫자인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빼져 있으니까 사 번도 괜찮다라는 거야. 자, 그럼 오 번이 결국엔 답이란 얘기인데 왜 오 번이 답이냐? 양변에 얼마를 곱한 거, 얼마를 나눠준 거예요? 얘는 양변에 육이라는 숫자로 나눠줘야지. 약분되면서 분모가 삼이 될 거야. 얘는 약분되면서, 아니, 삼이 된다. 분모가 이가 될 거고요. 약분되면서 분모가 삼이 될 거야. 즉, 이분의 A는 삼분의 B가 돼야 되겠죠? 어, 따라서 오 번이 아니에요 라고 답해놓으면 되겠습니다. 삼 번 넘어갈게요. 자, 삼 번 같은 경우에는 A의 부호를 잘못 보고 풀었대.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주어진 일차 방정식을 풀 때 풀어서 x값이 일이 나왔다라고 하는 이 해는 A의 부호를 잘못 본 거 맞죠? A의 부호를 잘못 보고 x값이 일이 나왔으니까 선생님이 x에다가 일을 한번 쏙 넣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x에다 일을 집어넣어 주시면 삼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는 삼이 될 거죠. 자, 계산해 주면은 퐁당퐁당 분배 법칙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 되겠죠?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에이로 분배 법칙이 될 거고요. 는 삼이래. 자, 지금 계산해 주면은 오죠?
오 더하기 이에이는 삼이 될 거고요. 여기는 오가 이항이 돼버리면은 마이너스 오로 부호가 바꿔서 들어가죠. 이에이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즉 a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건데, 이때 우리가 뭐라고 했으니까 a의 부호를 잘못 봤다는 얘기는 a가 실제로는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a가 뭐였다? 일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a 값 구하는 게 아니잖아. 해를 구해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a 자리에다가 일을 대입해서 다시 해를 구해보자라는 거야. 즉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는 삼이라는 자리, a 자리에다가 일 쏙 넣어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은 삼이 될 거고요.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는 사인데 앞에 부호 때문에 삼 엑스 플러스 사로는 삼 되는 거고요. 플러스 사 이항해줘서 마이너스 사로 삼 엑스는 마이너스 일이므로 x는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일입니다. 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사 번이에요. x에 대한 일차 방정식을 구해봐 라고 했는데 일차 방정식은 말 그대로 일 차 x의 차수가 일인 방정식을 구하는 거예요. 먼저 기역부터 보면은 기역은 그냥 한눈에 봐도 알 수 있죠. x가 하나밖에 없잖아. 그리고 차수도 일 맞잖아요. 따라서 기역 당연히 되는 거겠죠. 니은은 칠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는 지금 우변은 정리가 안 돼 있어요. x랑 마이너스 삼 엑스 동량 계산해주면 칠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될 거야. 자, 그럼 얘는 뭐예요? 아까 앞에서도 공부했듯이 좌변과 우변에 x의 계수가 동일하고 상수항이 동일한 건 뭐라고 불러요? 항등식이죠? 되지 않아요. 자, 디귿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변이 퐁당퐁당 분배 법칙 사용해줘서 x제곱 더하기 오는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인데 언뜻 보면 안 될 것 같지만 x제곱과 x제곱이 사라져주면서 지금 x 하나 남죠? 차수 일 차 맞기 때문에 맞네요. 자, 리을 같은 경우에는 좌변의 분배 법칙 따라서 십이 마이너스 팔 엑스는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이인데 x의 계수가 마이너스 팔로 동일하고요. 상수항은 십이로 동일하므로 리을은 항등식이 되겠네요. 따라서 일 차 방정식은 기역과 디귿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오 번 넘어갈게요. 자, 주어진 식을 계산하면은 일정한 규칙이 있다라고 하네요. 그 일정한 규칙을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 식을 일 번식이라고 하고요. 지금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를 이 번식, 그 다음에 순서대로 삼, 사 번식이라고 좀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일 번식은 지금 정리가 안 됐잖아요. 즉 동류항끼리 계산을 좀 해주면 x의 계수, x는 x끼리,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을 해주면 x 플러스 일이라는 식으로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자, 이 번은 모르니까 잠깐 건너뛰고 삼 번도 지금 계산이 안 됐죠? 나누기 이가 분배 법칙을 통해서 들어가 주면은 x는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육이 될 거고 동류항 때문에 삼 엑스 더하기 육이 된다. 나누기 이가 됐으니까 삼이죠. 삼 엑스 더하기 삼이 되겠네요. 자, 사 번은 얘도 마찬가지로 분배 법칙을 하나 둘 마이너스도 하나 둘 들어가 줘야 되는 거 맞죠? 따라서 오 엑스 더하기 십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일이 될 거야. 동류항끼리 계산해주면 사 엑스 더하기 사가 나오네요. 자, 규칙 보이세요? 찾으셨어요? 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x의 계수도 일, 상수항도 플러스 일. 삼 번식 같은 경우에는 x의 계수 삼, 상수항도 삼. 사 번 같은 경우에는 x의 계수 사, 상수항도 사. 그럼 우리가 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번 식에는 x의 계수는 이, 상수항도 이가 되겠다. 맞죠? 음. 따라서 네모 안에 들어갈 식은 이 엑스 플러스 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육 번 넘어갈게요. 자, 해가 자연수라고 얘기를 하네요. 해가 자연수란 얘기는 x값이 자연수란 얘기야. 맞죠? 지금, 지금 식이 정리 안 돼 있으니까 분배 법칙을 통해서 식 좀 정리할게요. 그럼 이십이 마이너스 육 엑스는 k가 될 거고 이십이를 이항시켜주면 마이너스 이십이가 되겠죠. 즉 마이너스 육 엑스는 자 케이 마이너스 이십이인데 선생님이 여기서 마이너스만 양변에 동일하게 곱해줄게. 즉 육 엑스 좌변 되는 거 이해 가시죠? 얘는 마이너스 케이 마이너스 이십이가 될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양변에 마이너스만 양변에 곱해줄 거기 때문에 괄호치고 마이너스 들어간 거고요. 마이너스가 분배 법칙으로 들어가 주면은 마이너스 k 더하기 이십이가 된다라는 거예요.
얘만 선생님이 덧셈의 교환 법칙 이용해서 이십이, 이십이 마이너스 k라고 좀 써줄게요. 자, 그러면은 해가 자연수라고 했잖아. 즉 육 엑스는 이십이 마이너스 k인데 여기 x가 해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x에다가 일부터 시작해서 자연수인 이, 삼, 사 순서대로 한번 넣어보려고 해요. 쭉쭉쭉쭉쭉. 괜찮죠? 자, 그러면은 좌변은 계속적으로 숫자가 바뀌어 들어갈 거고 우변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이십이 마이너스 k로 동일한 거 맞죠? 이때 k값을 구하려고 하는데 자, 좌변부터 보자. 좌변은 얼마야? 일 집어넣으면은 육이네요. 육이 이십이 마이너스 k가 된다? 즉 k가 얼마란 얘기야? 어, k가 십사가 된다란 얘기 맞아요? 어, 십사? 십육이죠? <laughs> 십육이 된다는 얘기죠. 자, 이번에는 x에다가 일을 대입해 볼게요. x에다 일을 대입해 보면 십이죠? 십이가 어, 똑같이 이십이 마이너스 k가 돼야 돼. 즉 k 값이 얼마가 되면 돼요? 십이 되면 되는 거 맞죠? 한 번 더. x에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좌변은 열여덟이 될 거고 그게 이십이 마이너스 k래. 아, k는 얼마가 되면 되겠구나. k는 사가 되면 되겠구나. 한 번 더. x에다가 사를 집어넣으면 이십사. 이십이 마이너스 k가 이십사가 되기 위해선 k는 마이너스 이인데 얘는 자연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안 되죠. 따라서 여기까지 될 수 있는 k는 따라서 사, 십, 십육 이렇게 세 가지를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칠 번이에요. 칠 번은 비례식의 성질, 즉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서로 같다 라는 비례식의 성질을 사용해 주자라는 거야. 자, 그러면 내항의 곱을 해주시면 삼 마이너스 x 더하기 육은 오, 이엑스 더하기 십사 이렇게 덩어리로 곱해지게 되겠죠. 자, 분배 법칙을 각각 해주시면 좌변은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열여덟, 우변은 십 엑스 더하기 칠십. 자, 플러스 십 엑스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 엑스가 될 거고요. 플러스 열여덟도 넘어가면 마이너스 열여덟 되는 거 맞죠? 따라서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는 칠십 마이너스 열여덟. 좌변은 마이너스 십삼 엑스, 우변은 오십이. 따라서 양변에 마이너스 십삼으로 나누기가 들어가 주면은 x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사.
자, 팔 번이에요. 팔 번은 문제에서 뭘 하래? 거꾸로 생각하는 과정이라고 하죠. 자, 문제가 뭐였냐면 어떤 수 x가 있는데 x에다가 첫 번째는 뭐 하래? 곱하기 영 점 일이를 하래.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곱하기 영 점 일이를 한 거에다가 더하기 삼 점 이사를 해달래. 그랬더니 사 점 구이가 나왔다라고 하거든요. 자, 거꾸로 생각했다는 얘기는 뭐야? 반대로 생각하라는 얘기잖아요. 즉, 더해서 삼 점 이사가 나왔어? 그럼 뭐 해주란 얘기예요? 오, 사 점 구이에서 빼기 삼 점 이사를 해줘라 라는 얘기 맞죠? 자, 이번에는 자, 그럼 사 점 구이에서 그래 삼 점 이사를 뺐어. 근데 문제에서 뭐해? 저 곱해서 영 점 일이가 나왔죠? 그럼 곱해서 영 점 일이가 나왔다는 얘기는 그 전에는 그 거꾸로 생각해 주란 얘기는 뭐 해줘야 돼? 여기서 나누기 영 점 일이를 해주란 얘기 맞죠? 공간이 좀 부족하니까 옆에다가 좀 밑에다가 좀 쓸게요. 이 공간, 큰 공간을 놔두고 내가 저기다 왜 썼지? 슉 이렇게 나누기 영 점 일이를 했더니 이게 얼마 나왔다는 거야. 이게 어떤 수? x가 된다는 얘기 맞죠? 이게 거꾸로 생각해 주는 거예요. 즉, 이항이란 얘기죠. 따라서 계산해 주면은 얼마 나오니? 일 점 육팔이죠? 일 점 육팔에서 나누기 영 점 일이를 해주면 x는 얼마? 그쵸? 사십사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따라서 x는 십사가 나오면서 자, 동그라미 안에 들어갈 부호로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나누기가 된다라는 거죠. 자, 구 번이에요. 자, 구 번 같은 문제는 선생님이 자, 빨간 공을 x라고 할게. 그러니까 빨간 공의 무게를요. 그 다음에 노란 공의 무게를 y라고 할게요. 노란 공의 무게가 y가 되는 거고요. 파란 공의 무게를 z라고 해볼게요. 자, 그럼 일 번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요. 일 번이 의미하는 게 빨간 공 네 개가 있다지. 즉, 네 개의 x가 있대. 그거랑 노란 공 두 개, 즉 두 개의 y가 평형을 이룬다는 거잖아요. 평형을 이룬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같다라는 거야, 무게가.
지금 이 번은 뭐라고 해야 되겠어? 빨간 공 두 개죠? 그래서 이엑스랑 파란 공이 한 곳에 있어. 즉 무게의 합은 노란 공 세 개와 같아 삼 와이다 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문제에서 물어보고 싶은 삼 번은 그럼 빨간 공 두 개, 이엑스와 파란 공 두 개, 이제트는 노란 공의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y가 몇 개 필요해? 물어보는 거죠. 자, 일 번에서 말하고 싶은 거는요. 양변에 나누기 이를 할게요. 양변에 나누기 이를 해주면 뭐야? 이엑스는 y가 될 거죠? 어머, 이엑스는 y? 이 번식이 이엑스 자리에다가 뭐를 집어넣자라는 거야? y를 넣자라는 거예요. 왜? 이엑스가 y라잖아요. 따라서 y 더하기 z는 삼와이가 될 거고 y 양변에 y를 이항시켜주면 마이너스 y. 따라서 z는 이와이가 되는 거 맞죠? 자, 그럼 여기 다시 삼 번식으로 돌아가면 삼 번식에 이엑스가 뭐라 그랬으니까 y라 그랬으니까 이엑스 자리에다가 y를, y를 집어넣을 건데 여기 z, z, z가 뭐래요? 이와이래요. z가 이와이라는 거야. 여기 z 보이시죠? z 자리 자리에다가 여기다가 이와이를 넣자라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러면은 이엑스 자리다, 이엑스 대신에 y 플러스 이 곱하기 z 대신에 이와이가 들어가자라는 거야. 자, 그럼 계산해 주면은 얘가 얼마예요? 는 오와이가 되는 거 맞죠? 아, 그래서 노란 구슬이 몇 개 필요해? 다섯 개. 자, 십 번이에요. x에 관한 두 일차방정식의 해가 같다라는 얘기는 x값이 동일하다라는 거야. 자, 먼저 일 번식부터 그러면 풀어볼게요. 일 번식에는 자, 분수 싫으니까 양변에 얼마 곱할까? 십이를 곱해줄까요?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십이를 곱해주면은 이렇게 육분의 칠 엑스 더하기 일이죠? 자, 얘는 분배 법칙이 들어갈 거야. 분배 법칙 들어가 주면은 십오 엑스 더하기 사가 되는 거 맞죠? 는 육하고 십이가 약분돼서 이인데 이가 칠 엑스 더하기 일이라는 분자 덩어리 전체 곱하기가 들어가 줘야 되겠죠. 자, 아직 정리 덜 됐으니까 다시 분배 법칙. 즉 십오 엑스 더하기 사는 십사 엑스 더하기 이가 될 거고 십사 엑스 그리고 플러스 사 이항 각각 해주시면 좌변은 십오 엑스 마이너스 십사 엑스니까 x, 우변은 십사, 아니, 우변은 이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이. 아, x가 마이너스 이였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 번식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 번식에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자라는 거야. 왜 x값이 동일하다 그랬잖아요. 다시 이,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a는 x, 즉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이죠. 자, 퐁당, 퐁당 분배 법칙 해주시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이에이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십이 이항시켜주시면 플러스 십이죠. 마이너스 이에이는 십, 양변에 마이너스 이로 동일하게 나눠주시면 따라서 a는 얼마다? 마이너스 오이다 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어요.